2월 14일은 발렌타인데이였죠. 그러나 월스트리트에서는 이보다 더욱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CPI는 예상보다 높은 수치로 나오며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증시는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혼조세로 마감했죠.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이 장기화될 것이라는 의견이 중론이지만 이에 맞서는 낙관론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월스트리트에서도 해석이 엇갈리고 있는 셈입니다. 핵심 지표인 CPI 수치를 살펴볼게요. 이날 나온 1월 CPI는 전년 동기 대비 6.4%, 전월 대비 0.5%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시장 예상치 중앙값이 각각 6.2%, 0.5%였고 다우존스 예상치 중앙값이 6.2%, 0.4%였으니 예상을 소폭 웃돈 거죠. 특히 전월 대비 수치는 지난해 10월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던 것이 이번에 반등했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농산물을 뺀 근원 CPI 역시 예상보다 높은 수치로 나타났어요. 근원 CPI는 전년 동기 대비로는 5.6%, 전월 대비로는 0.4% 상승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JP모간의 데이비드 켈리 글로벌 수석 전략가의 1월 CPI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켈리 박사는 아직도 CPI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임에 주목했습니다. CPI 상승에 전월 대비 2% 상승한 에너지와 같은 기간 0.5% 상승한 식료품 가격, 그리고 의류와 가구 가격 상승 또한 CPI 상승에 일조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그는 단기적으로 CPI 지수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에너지 가격의 변동성이 높아졌고 중고차를 포함한 자동차 가격이 단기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CPI에서 변동성이 큰 식료품과 에너지 가격을 뺀 근원 CPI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는 주거비 상승이 근원 CPI 상승의 주된 원인이라고 봤습니다. CPI를 산정할 때 사용되는 주거비 지수는 약 12개월 지연 반영되는데요. 그렇다면 주거비도 제외한 근원 CPI는 어땠을까요? CPI 지수에서 식료품, 에너지, 주거비를 제외한 수치는 이 지수가 정점을 찍었던 지난해 2월 7.6%에서 3.9%까지 하락했습니다. 연준이 주목하는 임금 상승의 경우 아직 연준의 기대보다는 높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켈리 박사는 재화와 서비스 가격 상승폭이 지속적으로 축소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면서 이에 임금 상승 또한 점차 둔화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2023년과 2024년 두 해에 걸쳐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2에서 3%까지 하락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 오늘 발표된 수치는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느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니 시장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만한 소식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되면 연방준비제도가 당초 예상보다 더 많은 금리를 올리고 또 고금리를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둔화 신호를 주목하며 연준이 3월까지 기준금리 인상을 마무리하고 하반기 중 금리 인하로 전환할 수도 있다고 기대했는데요. 이번 1월 CPI로 이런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가능성은 낮아졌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낙관적으로 해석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락폭이 만족스럽지는 않더라도 어쨌든 떨어지고 있고 고용시장이 튼튼하게 버텨주고 있으니 시장을 겁에 질리게 할 만한 수치가 아닌 이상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특히 고용시장이 견조한 가운데 디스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이른바 골디락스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이날 예상을 웃도는 CPI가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하방 지지를 받은 것은 이 덕분이죠. 다만 금리가 5%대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은 여전합니다. 켈리 박사는 이번 CPI 지수 발표가 향후 두 차례 걸쳐 25bp씩 금리를 인상해 연방기금금리가 5에서 5.25%까지 도달하도록 하겠다는 연준의 계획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봤습니다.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총재의 발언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날 하커 총재는 연준의 금리는 5% 이상이 될 것이며 얼마나 높을지는 데이터에 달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커 총재의 발언에는 증시의 긍정적인 뉘앙스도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오늘 나온 인플레이션 보고서는 좋았고 내려오고 있지만 빠르지는 않았다고 설명했죠. 이어서 내 생각에 우리가 할 일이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거의 다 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모호한 말이지만 전체적으로 매파적인 톤은 아니었죠. 결국 이번 CPI는 긍정적으로도 부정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셈입니다. 장기에는 물가지수가 안정화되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지수의 변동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즉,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은 상태인 건데요. 앞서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던 1월 고용보고서에서도 시나리오에 따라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이후 나올 데이터에 따라 1월 CPI에 대한 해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분간은 신중한 태도를 견지하며 거시경제 지표와 기업별 개별 이슈를 모두 살펴봐야겠네요.